5월 11일 오늘은 최근 주가 조정을 보이고 있는 SK바이오팜 체크해봅니다. 미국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과 의약품 약가 인하 정책으로 SK바이오팜을 둘러싼 우려가 나타나고 있다. 올해 1분기 엑스코프리 매출은 약 1,369억 원으로 전분기 대비 소폭 성장하는 데 그칠 것으로 예상. 올해 엑스코프리 약가 인상을 앞두고 지난해 4분기 도매상에서 재고를 미리 확보해 올해 1분기 매출 감소가 예상하고 지난해 4분기와 달리 올해 1분기 milestone은 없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그럼에도 올해 1분기 엑스코프리 처방 실적이 지속적으로 안정적이다. SK바이오팜은 국내에서 원료의약품을 생산해 캐나다에서 완제의약품을 제조하고 미국 관세 정책에 대비해 현지 생산시설을 확보해 두었다고 발표했다. 동사는 충분히 시장 변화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있다고 사료됩니다. 2분기 불확실성 구간 진입으로 외국인, 기관 매도세 출현으로 주가 하락 발생 해석하고 있습니다. 머니케어뉴스는 이번 조정 구간이 5월 중 마무리될 것으로 추정하고 선반영 조정 마무리로 구간 매수 관점 모니터링 진행합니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